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산신국사입니다.
선생님, 제가 아주 신기한 얘기를 들었거든요.
예. 예.
선생님께서 사업이 그렇게 안 되는 분한테 새 집을 권유하고 그 집으로 이사가서 사업이 대박난 일이 있다고 하던데 그런 일이 진짜 가능하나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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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가능합니다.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어떤 사연이 있었냐면, 사업할 때마다 뭔가 자꾸 부족하고 몇 프로 부족해서 자꾸 거기서 거기 그 이상 나가질 못하고 맨 힘들어하는, 빚에 쪼들리고 되게 힘들어.
네.
아이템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아요.
네.
그런데 공장터도 되게 좋습니다. 근데 사업이 집터가 문제인 거예요. 집터가. 그래서 집 주소를 봤습니다. 그분이 들고 온 집 주소를. 근데 여기 가지고는 절대 풀지 못합니다. 이 사람이 원하는 거 안 됩니다. 사업이.
음,
그래서 자, 이사 가시라. 다른 데로 가시라. 그래서 그분도 역시 주소를 딱 들고 왔습니다. 오! 이런 부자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 놓치지 말고 계약하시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설명을 해달라. 설명을 다 해드렸습니다. 자, 이 집은 당신이 평생 소유해도 됩니다. 그랬습니다.
어,
터주가 누구냐? 장군님인데 굉장한 장군님이라서 당신 망할 일이 없다 이랬습니다. 자, 여기서 평생 사시라. 얼마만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될 거다 그랬어요. 사업이. 그랬더니 그분이 알겠습니다. 가서 이제 계약을 한 거예요. 근데 이사 가는 날 저를 부르는 거예요.
어, 왜요?
제발 좀 와달라고, 좀 다 봐달라는 건다. 집 안에. 풍수지리 머리 어디 두고 이걸 다 봐달랍니다. 그래서 갔습니다. 가서 딱 놓고 머리는 여기 두셔야 됩니다. 왜 여기다 두셔야 되냐? 그래야 대박이 나고 여기가 이 터주의 자리입니다. 기가 그냥 진짜 강한 기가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. 그럼 사업하신 분들은 여기다 머리를 대시면 정말 사업이 너무너무 잘 됩니다. 집안 싹 봐줬습니다. 제가 싹 봐주고 이제 딱 정리를 해서 이제 제가 냉장고 여기 놓으시고 하고 다 정리하고 나왔어요. 그랬더니 그분은 1년에 한 5차례는 저한테 옵니다.
음,
왜 오냐? 사업이 너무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. 항상 항상 자문을 구합니다.
감사하다고 오는 거예요.
저 이러면 될까요? 저러면 될까요? 항상 제가 일러드립니다. 그분한테는. 이렇게 가시라, 이렇게 가시라, 저렇게 가시라. 그분 너무너무 잘 돼 있습니다, 지금. 앞으로 똑같습니다. 어떤 일이든 고민하지 말고 헤매지 마시고, 나 이렇게 되고 싶어. 나 사업해서, 나 이사 가서, 나 잘 되고 싶어.
오세요. 주소 가지고 오세요.
선생님, 그러면 그냥 잠깐 이거는 그냥 제 아주 갑자기 궁금한 건데 꼭 새 집이 아니어도 그 뭐라고 해야 되죠?
예. 예.
장사하는 장사터 주소를 가져와도 그렇게 봐주실 수 있는 거예요?
예, 똑같습니다. 어떤 경우가 있냐면, 머리가 잘못돼가지고 잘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. 뭐 동쪽에 대라 서쪽에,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고, 거기 터주가 있고 기가 왕성하냐, 왕의 자리냐, 머리 된 쪽이 여기다 대야 편해집니다. 잘 됩니다. 이거는 새 집이 헌집이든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러나 썩은 기가 많이 흐르고 별 볼일 없는 집에서는 무조건 이사를 하셔야 됩니다. 이상 산신국사입니다.